안녕하세요, 노빠꾸티비 조니입니다. 자, 요번에는 저희가 영상으로 처음 보여드리는 건데, 차량은 싼타페TM 모델이고요. 썬팅은 브이쿨 브이케이와 K로 시공을 했습니다. 전면은 브이케이 삼십, 그리고 일 열, 이 열, 후면 이렇게는 브이쿨 K 필름으로 썬팅이 되어 있고요. 앞에 보시는 바와 같이 전면에 되어 있는 필름은 현재 나오는 썬팅 브랜드 중에 그래도 제 나름대로는 어, 명품 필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네요. 왜 필름에 명품이라고 하는 말을 넣냐면 썬팅 브랜드들이 엄청 많잖아요. 근데 뭐 명품이라고 하는 것들도 종류가 되게 많듯이 그 중에서도 그래도 아, 시인성, 그리고 열차단, 그리고 또 반사필름 중에 색깔도 그래도 가장 이쁘게 나오는 필름이라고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은데, 모든 필름이 사실 뭐 뭐가 좋다 뭐가 좋다 뭐가 좋다 하는데 다 좋은 거는 맞죠. 다 좋죠. 안 좋은 필름이 어디 있겠어요. 어, 카튠업에서 운영하는 필름 브랜드는 이제 크게 나누면 브이쿨과 솔라가드 노블레스, 그리고 레인보우, 그리고 세인트 아머 요렇게 있는데, 저희 이제 노빠꾸 대표님이죠. 노빠꾸님께 여쭤보면은 차량에는 항상 전면에는 브이쿨 브이케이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른 필름을 안 붙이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본인 차량을 말을 하는 건데 왜 브이케이만 고집을 하느냐, 처음엔 저도 몰랐죠. 근데 이제 저도 시공을 하고 제 차량에 되어 있는 필름은 다른 필름인데 좀 비교를 해보면 어, 확실히 틀리다 라고 하는 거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말로 설명드릴 수가 없어요. 열차단율이 뭐가 어쩌고 저쩌고 뭐 수입 필름이니 그런 말씀을 드려도 다 인터넷에서 나오는 정보들 뿐이고, 실제로 이거를 체감해서 느껴보고 했으면 좋을 텐데 그러지를 못하니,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브이쿨 브이케이를 좀 느껴보고 싶다, 실제로 운행을 좀 해보고 싶고 원하시면 저희 카튠업에 문의를 주셔도 됩니다. 저 앞에 보이는 이제 구형 제네시스죠. 저 차량에는 브이케이로 이제 시공이 되어 있으니 그걸 직접 느끼고 싶으시다면 찾아오셔도 가능합니다. 이제 시운전까지 같이 하면서 좀 필름에 대한 그런 것들을 진짜 몸소 체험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한번 제공을 해보고자 이렇게 영상을 쟀습니다. 맨날 제가 말씀드리신 뭐가 좋다 뭐가 좋다 뭐가 좋다 이런 거 말고 실제로 저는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브이쿨이라는 브랜드가 왜 필름계에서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인지도가 있는 필름이고 그거를 좀 느껴보셔야 되는데, 인터넷에 사진과 영상만 있다 보니 실제로 차주분들이 그거를 모르잖아요. 어떻게 보고 듣는 것만으로 그거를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실제로 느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 찾아오시면 정말 성심성의껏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에는 많은 신차 패키지 품목들이 되어 있는데 뭐 매번 신차 패키지의 이 품목들을 일일이 보여드리면서 설명드리기보다는 왜 이 필름을 다들 선호를 하고 왜 좋아하는지 그거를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진정한 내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표정은 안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이제 다음에는 직접 운행을 해보면서 시인성을 한번 비교를 해보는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끝!